엄청나네요.
네.
네. 취재 변현제 합류까지 하고 있거든요. 이병렬 취재. 여기는 프로브의 지옥.
본진 예.
아, 취재. 경기 중 끝났습니다. 칠 세트 대결을 시작하겠습니다.
변현제 가자, 우승 가자. 이 한판에 우승자냐 우승자가 아니냐 이게 많은 게 걸린 겁니다. 평생 이 자리에 다시 못 올라올 수도 있습니다. 지금 변현제 선수는 다시는 이 자리에 못 올라올 수 있어요. 진짜 준우승만 세 번 하고 인생 끝날 수도 있습니다. 자, 여기서 우승해야 됩니다. 우승을 할 수 있을 때 해야 돼요.
그래도 마지막에는 현제가 좋아하는 자리 이거 이거 이겨야
그리고 왼쪽 일 대 삼으로 밀렸다가 내리 두 세트 경기 따내면서
잠깐만 잠깐만 가로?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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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세로보다 가로가 나.
네,
오른쪽 자리 아니야? 그리고? 어 됐어 됐어.
그렇죠.
생더블이다. 와 미친 새끼 마지막 생더블이다.
위기 순간들 넘기면서 좋은 결과를 만들어냈거든요.
막는 생더블 뭐 하나 있나 보다.
경기 해가면서 얼마나 많은 연습 경기에서
아 근데 일단 세로는 아닌 건 다행인 것 같은데 딱 중간 정도 자리 같은데 가로?
그래서
아 나 근데 이 새끼들 근데 존나 대담하긴 하다.
네.
아 항상 마지막 판에 뭐 아니면 더 빌드 하네. 도라이 새끼긴 해요.
근데 맵이 진짜 어쩔 수 없기도 해.
역시 에이비형 사이코패스 모드 발동, 사페 모드 발동.
와 생더블 미친. 생더블인가?
와 변현제 너 괴물이구나.
변현제
아니 괴물이다.
아 괴물들의 게임이네 이거.
그렇습니다. 만 경기 많이 천
와 마지막 에결에서 땡떨 나네.
그런데 많은
일단은 현재 입장에서 다행이에요. 저게 세로면은
흔들리지 않았기 때문에 이 자리에 온 것처럼
세로면은 치즈러시를 못 막을 확률이 정말 큰데 일단은 세로가 아니었기 때문에 일단은 빌드 선택 자체가 나쁘진 않아요.
한 경기만 패하면은
넥서스.
이전에 연습
어 생? 바꿨다. 뉴겟에서 뉴겟에서 생으로 바꿨다. 근데 결과적으로 좋아.
변현제는
세로 아니라서 결과적으로 좋아.
근데 영진이가 <clears throat> 이맵 가로면은 그냥 치즈 안 간다고 했거든요. 죽이기 힘들다고 해서
활용한다 하더라도 좁은 길목을 활용해서
어, 가로만 치즈를 안 간다고 했기 때문에 이건 그냥 운영을 갈 확률이 좀 높아요. 그냥 그냥 운영일 거고.
정찰 지금 위쪽으로 가요. 위쪽으로.
오케이.
그냥 더블을 먹네. 그냥 어차피 그거네. 어차피 난 널 죽일 수 없다. 그냥 죽을 게임 하겠다 이런 마인드네.
아, 그 마인드야? 그럼 괜찮잖아.
어 그럼 괜찮지. 이게 왜냐면 무게 더블이 아니라 생 더블이잖아.
어.
엄청 좋지. 말이 안 되는 게 지금 말이 안 되는 상황이야. 야 이 개새끼야. 아유 시원하게 줘버리네 probe 씨발.
확장 가져.
지금은 다시 한번
아!
왜 그래?
이런 변현제의 모습인데 자 뒷길 이용하고 파고들 생각.
들었어.
맞아 이거?
비비고 비비고.
돌린 상황에서 여기는 완성됐어요.
원테란 또 오긴 했거든?
쉴드를 다 빼놨죠.
네.
어, 이들 왔다.
뒷길로 안전하게 들어가려고 했었는데 자, 한 번 더.
나 빼드?
어?
아, 마린이 지금은 빠져 있으니까.
네, 한 개 좀 들어온 거. 위로 좀 올라가는 상황에서요.
잘해봐.
오, 일꾼 비비기 조심해야 되고요.
네.
자, 이것도 탱크 나오기 전에 이득을 봐야 되는데 vulture 나왔고요.
아, 아닌 것 같은데.
네.
자, 근데 체력이 문제입니다.
안쪽에서 얼마나 어, 많이
아, 이거 개손해 같은데 씨발.
돌리고 돌리고
아, 잠깐만.
네, 마인 매설
네.
자, 건물로 일단 아래쪽은 막아놨어요.
들어가서 여기서.
어, 잘 막은 것 같은데?
네, 약간 애매한 위치에 내릴 수 있는 것까지 생각을 해서 쪽에다가 가 있었는데
잘 막- 생각보다 잘 막은 것 같은데?
진짜 잘 막았다.
건물로 막아.
어, 나이스. 영진이도 멀티는 안 됐다.
나이스.
마인 매설.
멈춰.
네, 마인 매설을 했습니다.
오, 잘 막았다.
vulture는 지금은 했습니다.
어? vulture 잘 막았는데?
자, 여기는 계속 두드리고 있고요.
예. 눈에 보이는 필수는
Stargate? 이러면서 Stargate 하려고?
캐리어네 또.
네.
자, 이러면서 위에 Stargate 가, 가는 것 같은데요.
아, 그러니까 Ascension을 아까 이렇게 했어야 됐는데. 아,
준비하나요?
잘 막았어요 그래도.
눈에 보이는 필수
아니 그냥 진짜 잘 막은 거거든요 이 정도면 근데?
잘 막았네 이거는. 어, 잘 막았다.
마인 매설을.
예, vulture는 지금 빠르게 다 제거를 했습니다.
영진이도 좀 긴장했나 본데 근데 확실히 약간 영진이도
자, 여기는 계속
저지!
일단 출동할 수 있는 기반 자체는 마련해놓은 테란입니다.
무브 당겨봐.
네.
잡았어.
자, 내려놓고
네, 확신을 가질 수 있는 이런 dropship 정찰이 됐죠.
잘 막았어.
캐리어 나오는 것까지 눈으로 확인.
존나 잘 막았어. 아, 잠깐 존나 유리한데? 어, shit. Holy shit.
Holy shit.
아래
딱 그거 되고.
싸워! 떡이 잘해 이 새끼야! 그렇지!
아 이거 어 아, 이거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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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,
토스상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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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 토스상 아니야 토스가 좋아. 캐리어로 탱크 점사 다 되잖아. 끝났어 끝났어 끝났어.
캐리어 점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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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점사.
탱크 점사해 탱크 점사해 탱크 점사해 탱크 점사해 탱크 점사해.
탱크 하나씩.
예, 우선적으로 줄어들면은 안 됩니다.
아, 탱크 점사하면 안 돼?
이게 이 공이 이업이라서
아니 이런 왜
지금 자원줄.
싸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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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싸워.
집중력.
Zealot 두 부대! 변현제! Zealot 두 부대 좋다.
옆쪽에다가 붙여.
아, 근데 vulture vulture
아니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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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zealot 두 부대 엄청 세 지금.
아니 아니 이거 이러면서 vulture vulture 한 번만 따보면 진짜 몰라 이거.
이거 이 zealot이 녹아버리게 되면 이 전투
vulture!
네,
아니 골리앗을 좀 잡지.
추가적으로 병력이 나오는데
아니, 골리앗을 좀 잡아봐.
이러면 마인을 잡아야 돼.
네.
어, 캐논 캐논 진짜 크거든요.
아니 골리앗을 잡으면 끝나잖아 현제야.
캐리어.
자, 이거 넥서스를
아니 근데 현제 아니 유영진 vulture mine을
막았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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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막았어. 막고 육 캐리어 나오면 토스가 좋은 거야. 막고 나서 육 캐리어가 나오면 토스가 좋은 거예요.
캐리어 숫자가 유지다.
아니 이게 vulture를 아
좋습니다.
넥서스도
아니 저 vulture를 캐논에 박을 게 아니라
게임 거의 끝났어요. 게임 끝났어요. 구부능선 넘어갔습니다 변현제.
빼야 되는 그런
언덕이라 이게 토스가 막을만 해 보이는데.
예, 언덕 데미지 두고 있는 상황이고. 캐리어 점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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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점사.
탱크만 탱크만.
와우.
언덕이라 토스가 막을만해 보이긴 하거든요.
줄이면서 dragoon 숫자가 줄어들면은 안 됩니다.
네. 자, 더 밀고 내려올 수 있는 힘.
네.
일단 한번 버텼는데 아까랑 좀 다르게 탱크 좀 살아있긴 해요.
지금 네 개예요.
근데 zealot 많다. 와, 이러면 토스가 먹지. 이러면은
때문에 자, zealot으로 옆쪽에다가
zealot으로 뜰 수 있나요?
이러면 토스가 병력 먹죠 이거를 웬만하면은.
dragoon 숫자가 유지가 되면서 밀어낼 수 있거든요.
zealot zealot zealot.
아, 근데 테란도 컨 진짜 좋다.
zealot이 녹아버리게 되면
순간적으로 상기하면서 드라 점사 탱크로 드라 점사하고
하나. 자, 밀고 내려가면서
저 vulture는 mine 심어야죠. 일단은 vulture는 이거 탱 탱 뭐 이건 터, 터렛 포토 깨는 것도 좋은데 vulture는
이거 nexus를 무조건 부셔내.
vulture는 mine 막았어야 되는데 저 mine을 이러면 zealot이 와서 다, 다 잡아버리지.
네, 캐리어를
와,
끝나면 안 되는데요, 테란.
이거 자원줄 지켜요.
네.
vulture를 mine 막았어야 되는데
유지가, 유지가 되는 가운데
네.
아, 이러면 캐리어가 다 모인 상태에서 이러면 현제가 거의 다 왔어요 우승.
주력 병력에
막아냈고 영진 선수입니다.
네.
어떻게 할 거야? 뒷방 액션 하면서 싸울 거야? 싸울 거야?
캐리어
자, 걔 탱크 앞대가리 앞대가리 두 개 점사 해놓고. 그렇지. zealot 구도 좋아. 구도 좋아. 언덕 효과 제대로 보고 있어. 구도 좋아. 그렇지.
탱크만
그렇지. 됐어. 된 거 같아.
줄이면서 dragoon 숫자가
잘 소모했어. 잘 소모했어. 잘 소모했어. 잘 소모했어. 잘 소모했어. 씨발. 잘 소모했어.
탱크 지금 네 개예요.
Nice! Nice! 실버 나왔어. 이겼어. 이겼어. 이겼어!
zealot으로 옆쪽에다가 붙여놓고 탱크만 점사.
아, 이겼어! 이겼어! 됐어! 씨발 우승이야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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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우승이야. 무조건 우승이야. 됐어!
추가적으로
탱크 비율 깨졌어. 우승했어! 씨발!
이거 자원줄 지켜요.
우승자로 가는데요, 변현제.
없어요.
역시 one zealot 너무 좋네요.
아, 지지.
드디어 우승합니다, 변현제.
도전만에 가을 세 번만에 결승.
와, 네 번 캐리어 써서 네 번 다 이긴다고?
우승을 차지할 수 있나요?
유통기한이 얼마 안 남았어요.
와.
세 번의 도전만에
배가 있었기
우승하네. 야.
마지막
유통기한이 얼마 안 남았어요.
와!
세 번의 도전만에 그 계절의 주인
와!
이겼어! 변현제 첫 우승! 변현제 첫 우승!
쪽으로
주식 쳐이 개새끼야 빨리! Nice! 우승! Yes!
까지. 와.
두 번의 실패가 있었기 때문에
야, 변현제 드디어 우승 한번 하네요.
마지막 세트로 몰렸을 때 누구보다 긴장할 수밖에 없었던 변현제인데
오, 너 졌냐, 현제야?
도전만에 우승을 할 수 있을 것이다.
아이씨, 표정이 왜 그래?
누가 생각을 할 수 있었겠습니까?
자신의 가장
아니, 졌냐고.
어, 여겨지는 이 테란전을 극복을 해내고 드디어.